안녕하세요, 장미여관입니다.
Yes, yes, yes.
정말 최근 저희가 정말 많은 사랑을 저희 부담스럽게도 받고 있는 장미여관이랍니다. 네. 아,
핫, 핫,
핫. 콘서트계에서도 정말 사랑을 받는 콘서트 GS&CONCERT 이공일삼 바로 그 대박 콘서트입니다.
핫한 콘서트
아. 네, 그 콘서트를 신청 못했다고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시월 이십육일 날 GS 콘서트 이공일삼이 열리기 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잠실 실내체육관 앞마당에서 지에스그룹에서 펼쳐지는 준비한, 네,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죠.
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.
GS&STREET이 펼쳐집니다.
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.
함께해요. 지에스엔 포인트 GS&CONCERT 이공일삼.